기후변화를 유발하는 온실가스는 전 지구적 오염물질로 전 세계에서 배출되어 장기간 축적된 영향을 가지며 그에 대한 피해도 전 지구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미세먼지를 비롯한 대기오염 물질은 지역적인 원인에서 비롯되며 피해도 지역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정책적인 측면에서 대기오염 물질 감축은 해당 지역에 직접적인 편익을 발생시켜 해당 지역의 거주자 및 정책 결정자의 직접적인 인센티브로 작용하는 반면, 온실가스 감축의 효과는 글로벌한 특징이 있어 해당 감축 지역의 거주자 및 정책 결정자의 직접적인 인센티브로 작용하기 어려우며 무임승차 효과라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기후변화의 영향은 대체로 장기적으로 나타나는 반면 대기오염의 영향은 단기적으로 나타나죠. 산업혁명 이후 인류는 화석연료 사용을 통해 급격한 경제성장을 이루어온 반면 온실가스 배출의 급증으로 기후변화라는 부작용을 낳았습니다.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패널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133년 동안 지구 평균 기온은 0.85도씨가 상승하였으며 이는 과거 지구가 경험하지 못한 정도로 빠르게 평균 기온이 상승한 것이죠. 이러한 기후변화는 해수면의 상승, 심각한 가뭄 및 태풍, 폭염 및 한파 등 자연재해의 발생 빈도를 높이며 이는 생태계 파괴를 비롯해 궁극적으로 인간의 건강 및 생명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현재 인류가 당면하고 있는 최대의 위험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OECD 2015년 보고서에 따르면 기후변화를 줄이기 위한 인류의 노력이 없다면 기후변화로 인해 2060년에는 2.1%, 2100년에는 5.8%의 GDP 손실이 예상되고 있죠. 우리나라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2010년 이후로 증가세가 줄어들었으나 여전히 미국을 제외한 다른 선진국에 비해 1인당 온실가스 배출량이 높으며 특히 경제 수준, 1인당 GDP에 비해 온실가스 배출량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
미세먼지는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장기간 흡입 시 천식, 폐질환 등을 일으켜 사망에까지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OECD 2016년 보고서에 따르면 미세먼지를 비롯한 대기 오염으로 인한 건강 부문의 지출, 노동 생산성 저하 등으로 경제적 손실은 2015년 0.3% 수준에서 2060년 1.0% 수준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화석연료 사용에서 직접 배출되는 부분과 질산 암모늄, 황산 암모늄 등이 화학 반응을 통해 2차 생성됩니다. 미세먼지와 가장 관련이 높은 질산 암모늄, 황산 암모늄, PM10, PM2.5 등의 배출은 2000년대 들어 꾸준히 줄고 있으나 최근에 2012년 이후 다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
공해에다가 붙이긴 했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미세먼지의 직접적인 원인이 이런 어떤 공해, 또 어떤 이렇게 나오는 이런 나쁜 연기 뭐 이런 거하고 연관이 있을 것 같아서 저기에 스티커 붙였어요.
공해하고 오염하고 고민했는데 왠지 공해가 더 나쁠 것 같아가지고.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온실가스로 인한 기후변화와 미세먼지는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의 측면에서는 매우 다르나 원인의 측면에서는 우리의 경제활동에 수반되는 에너지를 화석연료에 의존하여 얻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라는 공통분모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과학적인 측면에서 기후변화의 현상은 대기질과 상호작용을 하며 이는 하나를 완화하는 정책일지라도 반드시 다른 부문과의 피드백을 고려하여야 함을 함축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온실가스로 인한 기후변화와 미세먼지 문제의 대부분은 에너지, 특히 화석연료 사용 때문에 발생합니다. 그래서 화석연료 사용을 줄이는 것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될 수 있죠. 하지만 화석연료는 우리 경제활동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장 사용을 중지하거나 급격히 줄이는 것은 현실적 대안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비용으로 효과를 최고로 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이를 실행해야 하는데, 문제는 우리가 원하는 경제성장과 환경개선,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단기적 측면에서의 방법은 제한되어 있고, 각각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법들은 서로 상충 효과를 불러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기후변화와 미세먼지에 대한 해결책은 화석에너지라는 공통 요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부 정책이 효율적으로 계획되고 실행된다면 정책 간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최근에 공편익 개념을 정책 수립에 도입해야 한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공편익 개념을 환경정책 측면에서 적용한다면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수단이 대기오염 문제 해결에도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기후변화 완화를 위한 온실가스 감축 정책에는 지금 당장 많은 비용이 들어가야 하는데, 그로 인한 긍정적 영향은 미래에 발생하기 때문에 정책 집행에 대한 인센티브 확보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기후변화 감축을 위한 지속가능한 에너지 정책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공편익을 고려하여 분석하고 비용 효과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예가 바로 전기자동차 보급 확대 정책입니다.
환경을 위해서라면 전기자동차를 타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기 자동차 정책은 전 세계의 수송 부문 미세먼지 및 온실가스 감축 정책의 가장 대표적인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 자동차의 연료로 사용되는 전력의 생산 구성, 즉 전원 믹스에 따라 전기 자동차 보급의 환경적 편익의 차이가 있죠. 따라서 전기 자동차 보급을 통한 미세먼지 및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서는 에너지 전환 정책, 특히 친환경 전원 구성 정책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이와 같이 기후변화, 미세먼지, 에너지 정책은 상호 간의 관계를 고려하여 최적이 되는 조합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